안녕하세요. 미래대안행동 에너지정책위원장 에너지 큐쌤 고범기입니다. 오늘은 방사능 물질, 방사선 피폭, 원자력만 위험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방사능은 무엇일까요? 바로 방사선을 방출하는 성질이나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방사선은 무엇일까요? 바로 방사선이라는 것은 에너지선의 형태로 공간 및 매질을 통해서 전파되는 모든 형태의 입자 및 파동의 흐름을 방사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엑스선 이외에도 가시광선, 적외선, 자외선 등도 넓은 의미에서의 방사선이라는 뜻이에요. 특히 이들 중에 에너지가 높아서 전자를 원자로부터 떼어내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방사선을 이온화 방사선이라고 부릅니다. 방사능 물질의 종류에 따라 매 초당 방출하는 방사성 붕괴의 횟수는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각 방사성 붕괴당 방사선이 전달하는 에너지의 크기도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생물에 끼치는 영향은 실제로 우리의 세포에 전달된 에너지의 크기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우리 몸의 세포에 실제로 전달된 방사선 에너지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정도를 정량화한 것이 바로 유효 선량이고, 단위로는 시버트 혹은 밀리시버트 혹은 마이크로 시버트 등의 단위로 나타내게 됩니다. 즉, 인공방사선이나 자연방사선 등 방사선의 종류에 관계없이 똑같이 백 밀리시버트의 방사선을 단시간 동안에 피폭이 되면 일평생 암 발병률이 똑같이 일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방사선 관련 종사자를 제외하면 일반인이 이 수준의 방사선에 피폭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양한 조건, 다양한 환경에서의 방사선 피폭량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건강 영향을 산업활동에 의한 영향과 간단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기가와트 용량의 석탄화력발전소 주변에 거주하는 주민과 원자력발전소 주변에 거주하는 주민들 중 어느 쪽이 더 많은 방사선 피폭을 받게 될까요? 정답은 바로 석탄화력발전소입니다. 미국 오크리지 국립연구소에 따르면 석탄에는 우라늄 일 점 삼 피피엠, 토륨 삼 점 이 피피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율로 보면 미량입니다. 그렇지만 일 기가와트급 석탄 화력발전소를 일 년간 운영하기 위해서는 약 이백이십만 톤에 달하는 석탄을 써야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연간 우라늄은 삼 톤, 토륨은 칠 톤이 환경으로 배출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 기가와트 설비 용량의 석탄 화력발전소는 원자력 발전소보다 백 배나 더 많은 방사능 물질을 환경으로 배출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배출된 방사능 물질로 인해서 피폭되는 방사선량은 석탄 화력발전소가 원자력 발전소보다 약 세 배에서 여섯 배가량 더 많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원전의 방사선 기준치는 일반인의 연간 권고선량인 일 밀리시버트보다 훨씬 엄격한 영 점 이오 밀리시버트의 선량으로 제한되고 있으며, 실제로는 앞서 언급한 화력발전소 주변 방사선 피폭량의 십분의 일 미만에 불과합니다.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 일본인의 연간 방사선 피폭량과 원전 사고가 발생하지 않은 한국인의 연간 방사선 피폭량 중 어느 쪽이 더 많은 방사선을 받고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더 많은 방사선에 피폭되고 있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후쿠시마현에서 극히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도리어 일본인 연평균 피폭량보다 약 두 배가량 더 많은 방사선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기반암이 우라늄, 토륨 등이 풍부히 함유된 화강암과 편마암 등의 기반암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가 일반인에게 권고하는 비의도적인 방사선 피폭량은 연간 일 밀리시버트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미 일본인보다 이 밀리시버트, 즉 권고선량의 두 배에 해당되죠. 심지어 핀란드나 스웨덴과 같은 국가에서는 우리나라보다 삼에서 사 밀리시버트 정도 더 많은 방사선에 피폭이 되고 있죠. 그러나 슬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실 단기간 동안 백 밀리시버트의 방사선에 피폭이 되면 아주 예민한 사람들에게서 암 발병률이 미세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만 그 미만에서는 암 발병률 증가가 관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반인에 대한 비의도적 방사선 피폭 기준치는 다른 산업시설이나 오염 배출원들과 마찬가지로 연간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암 발병률 증가에 해당하는 수치를 기준으로 작성이 됩니다. 비록 일 밀리시버트의 방사선에서는 실제로 암 발병률이 증가하지 않지만 암 발병률이 미세하게 증가하는 것으로 관찰되기 시작하는 백 밀리시버트와 비교할 때 일 밀리시버트가 백 밀리시버트의 백분의 일만큼 암 발병률이 증가한다는 가정하에 제한 선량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한 더욱 자세한 사항은 조만간에 방사선 전문가를 모시고 더욱 깊이 있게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영구 처분 뒤 천 년가량 경과한 뒤에 파괴된 사용 후 핵연료 처분장과 방치된 폐광 중에 어느 쪽이 더 유해할까요?
정답은 방치된 폐광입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결정질 암반에 영구 처분을 하는 핀란드 온칼로 영구처분장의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천년 뒤 영구 처분장과 처분 용기가 모두 파괴된다고 가정할 경우 처분장 위에서 평생 거주하면서 피폭되는 방사선량에 의해서 발생하는 암 발병 확률은 최대 영 점 영영영영영일팔 퍼센트, 최대 영 점 영영영영영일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반면 환경부의 이천십육 년도 폐광지역 환경오염 실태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전국의 폐광 중 스물여덟 군데에서 환경오염 기준치인 영, 연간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암발병률을 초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에 영구 처분장과 비교해 봤을 때 자그마치 오백오십육 배에 달하죠. 사용 후 핵연료의 독성은 삼백 년가량 경과한 뒤에는 약 육 퍼센트 품위의 납 원광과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지며 반감기가 지속되기에 그 이후의 독성은 더욱 낮아집니다. 지하수를 통해 이동이 가능한 방사능 물질은 삼백 년에서 육백 년을 경과하는 동안 대부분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아프리카 가봉에 있었던 오클로 광산에서 발견된 약 열여섯 군데의 천연 원자로에서도 수십억 년 동안 방사능 물질이 수미터밖에 이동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론입니다. 방사선은 인공방사선, 자연방사선에 관계없이 노출량에 의해 위해도가 결정이 됩니다. 방사선 피폭량이 단기간에 백 밀리시버트를 초과한다면 예민한 사람들부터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이하의 선량에서는 방사선 피폭으로 인한 암 발병률 혹은 기형아 출생률이 증가한다는 어떤 과학적 증거도 없습니다만 일 밀리시버트가 백 밀리시버트의 백분의 일만큼 암 발병률이 증가한다는 가정하에 일반인에 대한 권고선량을 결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가압 수로형 원자로들은 최악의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일반인 기준치인 일 밀리시버트조차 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원자로들은 모두 크고 두꺼운 격납 건물 속에 원자로를 수납하고 있기 때문이죠. 모든 물질은 방사선을 내뿜습니다. 모든 발전소 역시 방사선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한 것처럼 석탄 화력 발전소는 원자력 발전소보다 백 배나 더 많은 방사능 물질을 배출하고 이로 인해서 피폭되는 방사선량도 연간 한도 선량의 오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수준입니다. 그러나 이 정도의 수준은 어떻다? 건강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에너지 사용을 위한 제안입니다. 첫째, 에너지원의 안전성을 고려할 때는 최신, 최고급 지식 정보를 바탕으로 에너지원별 위험의 특성을 판단하고 각 에너지원별 고유 안전성 확보를 통해 위험 요소의 원천적 봉쇄를 위한 연구를 지속해야 합니다. 또한 공학적 접근을 통해 사고 빈도도 역시 줄여야 하죠. 둘째, 예측되는 최대 위험의 크기와 발생 빈도를 고려해서 에너지원별 실제 위험의 크기를 정량적으로 비교 판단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정량적 판단 결과에 따라 하나의 기술적 수단의 사용에서 오는 이익의 크기가 그로 인해 발생하는 리스크보다 충분히 크다면 해당 에너지원의 지속적 사용이 합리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